애코와 친구들. 알토의 수리백과. <laughs> 달려라 달려! 얘들아 어때? 나 멋지지 쩌봐!
무슨 소리? 말은 나처럼 타는 거라고! 이래!
우와, 재밌다! <laughs> 어? 벌써 끝이야?
에코야, 저기 봐.
계속 제자리 뛰기만 하네.
고장이 났나 봐, 짜봐! 잠깐만! 내가 고쳐줄게.
알토야!
넘버랜드의 수리는 모두 내게 맡겨라! 나는야 척척박사 알토. 알토! 뚝딱뚝딱 7개면 뭐든 고치지. 하나 안전모 쓰고, 둘 고치기 시작, 셋 조그만 구멍을 드릴로 뿅뿅뿅. 내 귀 모양은 숫자 7. 넷 힘차게 땅땅. 다섯 나사를 끼워. 여섯 힘껏 꽉 조이고, 일곱 페인트로 쓱쓱쓱. 공구 3개 공구 4개 더해보니 합이 7. 완벽하게 다 고쳤어. 1, 2, 3, 4, 5, 6, 7. 나는야 척척박사 알토. 알토! 뚝딱뚝딱 7개면 뭐든 고치지. 예!
우와, 그 많은 걸 어떻게 다 알지?
정말 대단해, 짜봐. 그런데 넌 어떻게 척척박사가 된 거야? 비결이 궁금해. 에헴, 척척박사가 된 비결은 바로 이 책이야. 넘버랜드 수리백과.
수리백과?
이 수리백과만 있으면 넘버랜드의 모든 것을 고칠 수 있지. 여기 봐. 방금 고친 회전목마도 이렇게 공구 7개로 고칠 수 있다고. 그리고 여기엔 시계탑의 시계를 공구 9개면 고칠 수 있대. 우와, 9개면 7개보다도 2개가 더 많은 거잖아. 정말 대단하다. <laughs>
<laughs> 나도 볼래.
나도.
이야, 정말 신기하다.
수리백과 저런 게 있었다니.
그러게 말입니다.
참 좋아 보입니다.
화면을 크게 해봐라. 뭐야, 갑자기 왜 저래?
당장 고치겠습니다. 이거 왜 이러지?
마왕님, 아무래도 화면을 보여주는 드론이 고장난 것 같은데요. 하지만 솥방이는 절대 고칠 수 없답니다. <laughs>
솥방지가 드론을 직접 만들었다고 하지 않았냐? 고장이 났으면 당연히 고칠 수도 있겠지.
그게 아니라.
마왕님, 알토가 만든 드론을 저희가 훔쳐온 거예요. <laughs> 슬쩍슬쩍.
대빵아, 그걸 바르면 어떡해?
여태껏 날 속인 거냐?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마왕님!
저 수리백과만 있으면 뭐든지 다 고칠 수 있는 건가? 그럼 드론도 고치고 고칠 수도 있으면 만들 수도 있고 <laughs> 엄청 큰 치즈도 만들 수 있겠다.
바로 그거야! 넘버랜드의 모든 것을 고칠 수 있는 수리백과! 그 책만 있으면 넘버랜드는 내 손안에 들어오는 거지. 대빵쥐, 너 어떻게 그런 생각을? 천재 아니냐?
어, 천재가 뭔가요? 먹는 건가요? <laughs>
뭘? 뭐야, 완전히 고장났잖아. 얼른 가서 수리백과를 훔쳐오거라. 어서 어서!
네, 출동!
<laughs> 잠자는 토끼의 수리백과를 훔치기는 누워서 치즈 먹기지.
뭐? 치즈? 어디 어디?
아이고, 그만큼 쉽다는 얘기야. 저 녀석 깨기 전에 빨리 가자. 알토야, 부탁할 게 있어서 왔어. 아, 무슨 일인데?
싱싱카가 고장난 것 같아.
뭐? 그거라면 나한테 맡겨. 수리백과만 보면. 어디 갔지? 분명히 있었는데. 수리백과를 잃어버린 거야, 짜바.
그럼 못 고치는 거야?
아니야, 고칠 수 있어. 아까 봐뒀거든. 2개 더하기 1개였으니까 공구 3개로 고치면 돼. 당장 가서 고쳐줄게. 어때? 고칠 수 있겠어? 그럼 나만 믿어. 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다 고쳤어. 이제 한번 타봐.
좋아! 최고 속도로 달려주겠어! <laughs>
이게 왜 이러지? 고치는 방법이 틀렸나? 수리백과가 없으니까 기억이 안 나.
괜찮아, 알토야. 나중에 고쳐도 돼. 그래, 우리 그냥 다른 거 타러 가자, 짜바.
그래, 얘들아, 넘버킹이라도 타고 와. 내가 그동안 방법을 찾아볼게.
그럼 그럴까?
다녀올게.
반드시 수리백과를 찾아야 돼. 난 척척박사 알토라고.
소빵아, 잠깐만 쉬었다 가자.
게으름 피우지 마. 마왕님이 기다리신다고.
니들 여기서 뭐하냐?
망고다! 도망가자!
이건 뭐야? 게임기인가?
수리백과가 날아간다! 슝슝!
에이, 시시해.
이번에도 실패야.
이왕 이렇게 된 거 할 수 없지 뭐. 어서 가서 치즈나 먹자. <laughs>
안 돼! 마마님께 칭찬을 받으려면 이대로 갈 순 없어! 좋은 방법 없냐?
칭찬받으려면 넘버랜드 전부 다 엉망진창 망가뜨리면 되잖아. 간단하네.
전부 다? 오! 바로 그거야! 작전 개시!
작전 개시!
<laughs> 지금부터 시작해볼까?
좋아!
넘버랜드 부숴,
엉망진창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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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가뜨리자!
숫자 1번 넘버키 못하도록
부숴 부숴. 숫자 2번 투투 비행기 날지 마요. 부숴 부숴.
숫자 3번 뱅글컵 돌지 않게
부숴 부숴. 숫자 4번 싱싱카 못 달리게 부숴 부숴.
그 다음엔 어떤 거?
아무거나 랄랄라 부숴 숫자 5번 대관람차 너무 커서 부숴 부숴.
부숴 망가뜨리자!
숫자 6번 워터보트 부숴 부숴.
바람 빼자
숫자 7번 회전목마 달리지 마 부숴 부숴.
오잉, 벌써?
오잉, 벌써?
7개나
부쉈네. 우리는 역시 멋진 악당 우당탕탕 빵쥐들. 신난다!
수리백과가 없으면 더 이상 넘버랜드를 고칠 수가 없어. 어떡하지? 어? 이게 뭐지? 넘버랜드 수리백과잖아! 얘들아, 이제 내가 전부 다 고쳐줄게. 기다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알토야! 놀이기구가 다 망가져 버렸는데 어떡하지? 이젠 알토도 고칠 수 없잖아. 큰일이 났잖아.
걱정 마, 얘들아. 넘버랜드 수리백과를 찾았으니까 이제 다 고칠 수 있어. 봐!
알토야, 책이 물에 젖어서 내용이 모두 지워졌어.
그럴 리가 없어. 분명히 이 책에 넘버랜드의 모든 것이 다 들어있었다고.
다른 방법이 없을까?
안 돼. 방법이 없어. 이 수리백과가 있어야만 넘버랜드를 모두 고칠 수 있고, 그렇게 해야 친구들이 행복해질 수 있단 말이야. 어떡해, 얘들아.
슬픔에 잠긴 친구를 위해 에코 에코 수리수리 요수리. 미움을 빼고 마음을 더하여 사랑을 나누고 행복을 곱하자! 야! 알토에게 멋진 수리백과를! 수리수리! 지워진 내용들아 나타나라! 요수리!
수리백과가 원래대로 돌아왔어. 고마워, 에코야.
다시 찾게 돼서 다행이야. 이젠 척척박사 알토도 다시 볼 수 있는 거네.
좋아, 고장난 놀이기구 내게 맡겨. 전부 다 고쳐주겠어.
정말?
신난다!
우와.
<laughs>
화면을 못 보니까 에코 녀석들이 뭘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
마왕님, 저희 왔습니다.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냐고?
명령하신 수리백과는 못 훔쳤지만요.
뭐? 그럼 이번에도 실패한 거냐?
저희들이 놀이기구를 몽땅 망가뜨리고 왔습니다.
그게 정말이냐?
화면만 안 고장났으면 망가진 넘버랜드를 보여드릴 수 있었을 텐데. <laughs>
<laughs> 말만 들어도 통쾌하구만. <laughs> 어이?
갸우뚱? 화면이 켜졌네.
뭐? 놀이기구를 다 망가뜨려? 거짓말을 하다니! 당장 저기 가 있어!
거짓말 아닌데.
어쨌든 화면이 켜진 걸 보니 고쳐지긴 고쳐진 거잖아요.
듣고 보니 그렇네.
그럼 저희 칭찬해 주세요.
그래, 역시 너희는 이 대마왕님의 최고 부하들인 것 같다. 손 내려라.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이상하단 말이야. 그런데 뭐가 이상한 거지? 에이, 모르겠다. 뽕냥 뽕냥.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